아쉬레 이 탄, 오늘도 아쉬레 이 탄 찍겠습니다. 오늘은 어 약간 금기 있고 또 귀한 금무지들 이렇게 묶음해서 어 여러분에게 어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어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, 일 번 모듬 세트고요. 어, 귀한 종자들로 구성해 봤는데요. 자, 요 일 번 아이는 에보니 금입니다. 에보니 금이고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이 번, 이 번 요 아이 마리아 금입니다. 마리아 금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천만이 금입니다. 와, 천만이 속 입장에서 금기 살짝살짝 묻어 나오고요. 요 천만이 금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나 되는 아이고요. 자, 사 번에 제가 좋아하는 곰, 곰마리아 금입니다. 곰마리아 금 십일 센티미터나 나오고 아주 튼실합니다. 야, 오늘 이거 득템 하겠는데요. 자, 요 아이 소후랭 금입니다. 소후랭 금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 아이는 원종 몰개인 금무지입니다. 요 아이 한 키워보세요. 요 아이 몰개인 금무지인데 어, 약간 금기가 있는 거, 제 눈에는 금기가 있어 보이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요 아이는 태승 몰개인 금무지입니다. 요렇게 둘, 넷, 여섯, 여섯 개 해서 여러분 십만 원. 우와, 십만 원. 이 번 아이입니다. 이 번 모듬 세트. 야, 이렇게 좋은 종자들 여러분, 태승 몰개인 금무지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레드 마리아 금, 어, 요 사장님은 무지라 하지만 요 다 금기 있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금줄 쫙쫙 꺼 있는 거 보이시죠? 야, 요 레드 마리아 금무지 이십사 센티미터나 나오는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천만이 금입니다. 천만이도 입장 입장마다 금기가 다 물었습니다. 그 다음 십일 센티미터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안동무지 금, 요 아이도 한번 아주 요 아이 어, 인기가 있었는데요. 지금 요 아이도 십 센티미터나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 블랙탑 금무지입니다. 블랙탑 금무지. 그 다음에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우와, 요 아이 곰마리아 금입니다. 요 아이도 아주 착한 가격 한두에 오만 원씩 요렇게 나가는 아이인데요. 요게 모둠에 들었습니다. 어, 십이 센티미터나 나와. 곰마리아가 십육 센티미터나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에보니금, 에보니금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<gasps> 우와, 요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구입 안 하시면 후회하십니다. 여러분 요렇게 해서 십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삼 번 모듬 세트입니다. 요 아이 튼실한 곰마리아 금입니다. 곰마리아 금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어, 이 아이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금이 다 물었습니다. 어, 요런 아이들 적심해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프로미르 금입니다. 프로미르, 아, 프로미르 무지. 무지인데 요 아이 한 키워보세요. 귀한 아이입니다. 어, 입장이 저는 약간 의심스러운데, 어, 우리 사장님은 무지를 하네요. 요 아이 프로미르 무지고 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요, 요 아이는 레드틱, 레드틱 금이네요. 어, 잎장에 지금 소금이 쫙 깔려가 다 돌아오네요. 자, 그렇고 요 아이 여기는 또 자구를 하나 물었습니다. 짠! 쇽! 얼굴을 내밀지어다. 야, 얼굴이 쏙 내밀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나 나옵니다. 와, 그 다음에 요 아이, 요 아이는 루비 무지입니다. 아이, 루비 무지인데요. 아, 루비들이 후발로 잘 나온다는 소리를 듣기는 들었는데 저는 안 키워봤습니다. 안 키워보세요. 루비 무지가 사 점 오 센티미터나 나오고요. 요 아이는 블랑코, 블랑코, 블랑코입니다. 블랑코 여기도 금기가 있네요. 블랑코, 어, 십일 점 오 센티미터나 나오는, 요렇게 해서 요 아이 여러분 삼 번 세트 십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 번 세트, 오 번 세트 아이들 아주 종자들이 좋은 아이들인데요. 여러분 요 아이들 한번 키워보세요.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요 아이 블랑코 금무지고요. 요 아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 어, 기적금 무지인데요. 기적아 금을 물지어다. 기적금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 아이 무지개금 무지입니다. 무지개금 속입장 한번 보십시오. 약간 의심스럽습니다. 어, 무지개금에서, 어, 후발성으로 잘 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요. 요 아이 무지개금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
요 아이는 흑장미 검무지입니다. 흑장미 검. 흑장미 검인데 요 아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바로 커팅하셔도 될 사이즈입니다. 요 아이는 립스틱 검무지입니다. 어, 립스틱도 잘 키워보십시오. 금을, 금이 약간, 약간 속 입장에서 금을 물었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어, 립스틱 검무지 요 아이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 아이는 마리아 철화, 마리아 철화인데 요 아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렇게 해서 여보, 여러분 오 번 아이 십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아, 육 번 아이는요, 경찰 마리아 검무지입니다. 어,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어, 요, 무지라도 경찰 삘이 나네요. 충성! 이 요 아이 여러분 이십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경찰 마리아 검무지입니다. 요 아이 육 번 아이였습니다. 칠 번 아이 제가 좋아하는 완전수 칠 번 킹스피어 검무지입니다. 킹스피어 검, 검무지들은 검무지라도 거한 가격으로 나가는데요. 요 아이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 아이 가격은 이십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칠 번 킹스피어 검무지입니다. 요 아이 여러분 이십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항공사진 여러분 보십시오. 오늘 모듬 세트 마지막 팔 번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마리아 삼 반 백금이고요. 어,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 아이, 자, 마리아 삼 반 백금은 좀 귀한 아이인데요. 어, 이렇게 키워보시고요. 요 아이는 프로미러 금 상두입니다. 자, 요 프로미러 금, 금기 다 보이시죠? 자, 보이시나요? 요 상두입니다. 자, 요쪽에는 좀 녹이 강한 것 같고요. 요렇게 해서 사 센티미터 나오는데요. 요렇게 세트로 해서 여러분 팔 번 마지막 아이 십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오늘 아쉬레 행복합니다에서 영상 올려드렸습니다. 여러분 저렴하게 여러분 올려드렸, 올렸으니까, 어, 신중한 찜해 주시고요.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서우와 희망이는 매일매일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내일 또 만나 뵙겠습니다.